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김민정입니다. 지금부터 정의당 8기 대표단 선출선거 후보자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참석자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 후보로 출마한 권영국 후보 참석하셨습니다. 부대표 후보 엄정애 후보 참석하셨습니다. 네, 부대표 후보 문정은 후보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권영국 후보의 출마 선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정의당 대표에 출마한 권영국입니다. 선거는 끝났고 정의당은 호된 심판을 받았습니다. 패배, 원외로 추방당한 결과를 받아들고 참담했습니다. 내상이 워낙 커 한동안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20년 동안 지속되었던 정의당의 원내 정치는 실패했습니다. 그 불씨마저 용인하지 않겠다는 결과로 읽혔습니다. 22대 총선에서 당의 비례대표 후보로 나섰던 한 사람으로서 상상하기 어려운 결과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패배의 원인은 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정의당은 시민들의 정서와 세상의 변화에 둔감했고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정의당의 실천은 대중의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정의당의 원내 정치가 실패했다고 해서 진보 정치가 실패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 존재를 부정당한 투명인간들, 그대 보수 양당 기득권 정치에서 배제되고 고통받는 국민들께서는 여전히 진보 정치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수가 외면하는 상황에서도 60여만 명의 국민들께서 진보 정치를 지켜야 한다며 표를 주셨습니다. 정의당이 더 좋은 정치, 새로운 진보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라는 채찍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의당을 혁신하고 진보 정치를 살려야 한다는 당원과 지지자분들의 간절함을 모아 용기를 내어 정의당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정의당의 실패를 딛고 새로운 정의당, 더 좋은 진보 정치를 누군가가 다시 시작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했다는 것만으로는 우리의 현실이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다리가 끊어진 극단적인 양극화와 불평등의 문제, 지구의 지속 가능성마저 장담할 수 없는 기후위기 문제, 점점 심각해지는 노인, 장애인, 아동 등 사회 경제적 약자의 돌봄 문제, 깨지지 않는 구조적 성차별의 문제, 대한민국의 소멸을 우려하게 만드는 저출생의 문제 등 국민들의 삶을 위태롭게 만드는 심각한 위기가 우리 앞에 고스란히 놓여 있습니다. 정의당이 진보정치가 목소리를 내야 할 일들입니다. 비록 정의당은 원외에 존재하게 되지만 진보정치가 해야 할 일들을 찾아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당의 지향과 목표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의 정당이라는 강령에 걸맞게 노동 중심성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노동 문제와 기후위기, 성차별에 맞서 양극화와 불평등 해소, 기후위기 실현과 다시 하겠습니다. 양극화와 불평등 해소, 기후정의 실현과 정의로운 전환, 성평등과 인권을 지키기 위해 국민들과 손잡고 싸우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첫째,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와 일하다 죽지 않을 권리를 위해 싸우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둘째, 투명인간 취급을 받는 비정규직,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 등 일터의 약자들을 대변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셋째, 화석연료와 핵연료에 기반한 산업구조에서 재생에너지 기반의 산업구조로의 정의로운 전환을 통해 기후 정의를 실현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넷째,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하지 않는 사회, 성평등한 사회구조를 만드는 데 앞장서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광야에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한다는 각오로 정의당을 이끌겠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원내 정당에서 길들여진 관념과 관성을 모두 버리고 광야로 나갈 각오를 다지겠습니다. 당분간 여의도를 벗어나 현장으로, 민중 속으로 더 아래로 내려가 새로운 일을, 새로운 길을 찾아가겠습니다. 이제 정의당은 모든 것을 허물고 네 개의 기둥만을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모든 것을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두렵지만 희망의 깃발을 세우고 혁신과 실천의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변화하는 정의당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2023년 5월 21일 정의당 당대표 후보 권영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것으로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